아침에 깊은 한숨, 그냥 넘기지. 아침에 눈을 떠도 피곤이 남아있나요? 그 한숨은 몸이 보내는 음산한 신호. 컨디션이 안 좋아 하고 덮지 말고 오늘은 그 신호에 답하는 가장 간, 바로 레몬과즙 디톡스예요. 천연 간단 매일 할 수 있는 생활. 지금부터 환절기 몸을 되살리는 과, 환절기 왜 몸이 흔들릴까? 가을과 겨울 사이 기온은 요동치고 몸은 천 유지에 평소보다 훨씬, 그 사이 면역세포의 활성도는 혈액순환이 둔해지고 호르몬 밸런스, 피로, 무기력, 감기, 피부 트러블. 가장 먼저 무너지는 건 바로 면. 대부분은 커피나 당, 자극 음식으로. 하지만 그건 잠깐일 뿐 독소는 개, 소리 없는 신호. 몸이 외치고 있. 아침에 일어나도 개운하지 않고 입술이 잣, 구내염, 차가운 손발. 이유 이건 단순 피곤이 아니라 몸 규, 필요한 건 면역 디톡스입니다. 디톡스는 굶는 게 아니에요. 독소를 내보내고 필요한 영양을, 특히 간과 장이 핵심입니다. 지친 장기들에게 숨 돌릴 시간을. 레몬 왜 하필 레몬일까? 레몬 한 개에는 하루 권장량, 비타민C는 면역세포를 정상, 구연산은 피로물질인 젖산을, 플라보노이드는 항산화로 염증을, 결국 레몬 한 잔이 면역 피로 천연 솔루션이 바로 눈앞에 있어요. 타이밍이 중요하다. 언제 마실까? 정답은 아침 공복입니다. 미온수 이백 밀리리터에 구연산이 위산을 자극해 소화도 부, 하루 종일 몸이 가볍고 더부룩함도. 니라 시럽, 레몬과 함께 레몬 디톡스엔 니라 시럽이 빠질 수 없어. 야자수액 다리수 열매 메이플, 야자수액의 칼륨 마그네슘이, 다리수 열매는 철분 아연으로, 메이플 시럽의 망간과 항산화 물, 니라 시럽은 단식 중에도 몸의 면역의 핵심. 비타민C와 비타민C는 백혈구 식균력을, 플라보노이드는 활성산소를 잡, 두 성분이 협력하면 회복 속도가, 꾸준히 마시면 감기 걸림도 적. 하루 루틴 이렇게 따라해보세요. 아침 공복 레몬과즙 삼십 밀리리터, 점심 전후 따뜻한 허브레몬, 저녁 식후 니라 레몬 디톡스 주 일부터 이 회 열두 시간 가벼워진 몸을 곧 느낄 수 있어요. 꾸준함이 만들어내는 변화. 한번 마셨다고 체감이 오지 않지만 요즘 아침이 덜 피곤해. 피부, 이 말들이 당신의 일상이 될 거예요. 면역력은 하루아침에 생기지 않지만 레몬 디톡스는 단순한 습관이 아니라 지금 시작해도 늦지 않았습니다. 아침 일어나도 피로가 풀리지 않거나 피부가 푸석하고 트러블이 잦거나 입냄새나 속 더부룩함으로 모두 몸이 보내는 메시지입니다. 오늘부터 매일 아침 레몬과 비워내고 채워주고 돌보 레몬 디톡스 코리아와 함께라면